안녕하세요. 세종꿀TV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거래 순위를 한번 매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만든 거라서 혹시라도 이런 순서 매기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시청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뒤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꼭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 실거래를 토대로 이렇게 지금 거래된 내역들이 있잖아요. 이런 실거래를 토대로 이제 이런 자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거짓을 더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순수 팩트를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현재 가격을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저는 이렇게 엑셀로 그리고 국토부 자료를 다운받아서 이런 자료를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자료를 토대로 한번 이 단지별로 전용 면적별 그 가격을 한번 구해가지고 어디가 가장 비싸게 평균적으로 거래가 되었는지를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한 2천여 건이 거래가 되었거든요. 1월 1일부터 7월 12일 기준으로 보시면은 2214건이 거래가 되었어요. 근데 이 거래건은 직거래라든지 아니면 그 거래 취약 계약 취소된 건들, 그리고 도생이라든지 구도심 아파트들은 제외했고 수수 행복도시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그 행복도시 아파트에서 여기 있는 보시면은 이 전용 면적 있죠. 그리고 거래 금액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 금액에서 이 전용 면적을 나눠 가지고 이 제곱미터당 가격을 나왔습니다. 이 제곱미터당 가격이 나왔잖아요. 이거에 대한 평균값을 내는 거라서 어디 단지가 가장 높은지 그리고 어느 단지가 가장 낮은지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상위 10%는 어디가 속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주 간단한데요. 일단은 이 순서대로 보시면은 이 평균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나성동, 어진동, 새롬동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한번 이 비슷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상위 10%를 한번 볼게요. 이 엑셀로 수식을 걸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상위 하위 규칙 있죠. 그래서 상위 10%를 체크하게끔 돼 있습니다. 상위 10%를 체크를 해보면은 이런 가격이 나와요. 그래서 이 상위 10%를 제가 체크를 해서 표시를 해보면, 네, 여기 단지들입니다. 나성동 2단지, 4단지, 6단지, 그리고 한뜰마을 6단지, 나성동 3단지, 한뜰마을 5단지, 나성동 어진동이 1위부터 6위까지 차지했고요. 7위부터 이제 새롬동이 있습니다. 새롬동 11단지, 6단지, 10단지, 그리고 9단지, 그 다음에 나성동 1단지가 있고 새롬동 13단지까지 전체 12개가 그 상위 10% 이내였어요. 보시면은 전체가 127개 단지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은 보시면은 가재마을 6단지, 8단지, 여기 세경아파트였죠. 얘네들이 차지했고, 그리고 쭉 가서 이제 상위권에는 이 나성, 어진, 새롬동이 찾아가겠습니다. 나성, 어진동 같은 경우는 아직 현재까지 거래가 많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지금 7개월 동안 거래 건수가 나성동 2단지는 4건, 4단지는 1건, 6단지도 1건, 한뜰마을 6단지가 5건이고, 나리재 3단지가 1건, 한뜰 3단지, 한뜰 5단지도 1건, 이런 식으로 거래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거래가 좀 터져야지 좀 더 의미 있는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나성동 같은 경우 지금 거래가 멈춰 있죠. 거래가 멈춰 있어가지고 지금 사실 이 새롬동이 지금 10단지 같은 경우 보시면은 1,038만 원까지 왔잖아요, 평균가가. 그래서 꽤 치고 왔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지금 이제 거의 근접하죠. 이제 뭐 어진동 같은 경우는 이제 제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 나성동과도 어떻게 보면 근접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평균 가격을 보면, 동별 평균 가격을 보면 나성동이랑 새롬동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새롬동이 많이 밀리거든요. 한 200만 원 차이 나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어쨌든 이 새뜸마을 안에서도 그 국도 라인들, 그러니까 3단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가격이 꽤 좋은데 여기 보시면 15위죠. 3단지 같은 경우는 국도 라인인데도 15위예요. 굉장하죠. 근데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새뜸마을 2단지라든지 1단지라든지 4단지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좀 낮잖아요, 가격이. 뭐 다른 평균 가격보다는 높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 새롬동 상급지 단지들보다 낮으니까 이런 애들 때문에 좀 평균이 깎여가지고 나성동이랑 조금 가격적으로 밀리는 거지, 그 새롬동의 상급지 단지들은 이제 나성동과 조금은 가까워지고 있는데 여기서 나성동이 또 얼마나 치고 나올지는 또 지켜봐야겠죠. 어쨌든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그 전체 상위 10% 단지들은 이렇게 12개 단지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뜸마을 13단지까지 나성동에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나성동 같은 경우는 이 상위 10%에 5개 단지가 다 들어갔고요. 그 안 들어간 단지가 하나 있는데 5단지 같은 경우는 거래 이력이 아예 없어가지고 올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새롬동에서도 14단지 같은 경우는 거래 이력이 전혀 없어요, 올해는. 그래서 들어가지가 않았고요. 만약 14단지가 거래가 되었다면 아마 10위 안에 들어갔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 9단지와 비슷한 가격을 받고 있는 단지라서 더 좋죠. 어떻게 보면 BRT에 더 가깝고 세대수가 적어서 그렇지 9단지처럼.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나성동 같은 경우는 여기에 5개 단지가 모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위 10% 안에. 그리고 한뜰마을 역시 4단지가 올해 거래가 없었어요. 주복. 어진동 같은 경우는 3개 단지, 1단지부터 3단지는 아파트고, 4단지부터 6단지가 이제 주상복합인데 주상복합이 올해 6건 거래됐거든요. 6단지야 뭐 20억 넘게 두 건 거래가 되었으니까 당연히 높을 거고, 국평만으로는 8억대 거래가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말 5단지는 국평 거래가 한 건 있었죠. 8억 7천인가에 거래가 됐던 걸로 알고 있고 7,500인가. 그래가지고 상위에 올라갔지만 거래 건수가 사실 어진동이나 나성동 미비해가지고 이게 쭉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지금까지 가격 나온 걸로 봐서는, 그리고 입지나 이런 분위기로 봐서는 뭐 크게 다시 떨어지거나 그럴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전혀. 그 대신 이제 이 물량을, 이 호가를 얼마나 소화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어진동 같은 경우도 주복들은 다 상위권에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나성동, 어진동 주복은 거래가 된 단지들은 다 상위 10% 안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새롬동이 5개 단지가 들어갔어요. 11단지, 6단지, 10단지, 9단지, 13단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상위 10% 단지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나머지 단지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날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한번 설명한 거랑은 약간은 달라졌어요. 이게 이틀 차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는 그 기회가 된다면 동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쨌든 이 나성동이나 어진동 거래가 멈춘 동안 새롬동이 좀 슬금슬금 따라오는 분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